안녕하세요. 송지희의 맘맘터치입니다. 요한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네, 네.
네.
우리 또 엄마 아빠들 오늘은 어떤 위로가 필요하실까요? 우리 또 같이 얘기 나눠보면서 함께 또 의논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먼저 제가 사연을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예상보다 빨리 찾아온 퇴직을 하고 요즘은 집에서 쉬고 있는 40대입니다. 저한테는 중학교 2학년인 아들이 하나 있고요. 와이프랑 이렇게 세 식구입니다. 요즘은 평생 직장이 없다곤 하지만 이른 퇴직을 제가 하게 될 줄은 정말 생각 못했습니다. 20년의 직장 생활이 끝났다는 생각에 제 자신이 작아진 것 같고 그저 남의 얘기로만 알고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으면 정년이 보장될 수 있을 거라는 희망도 갖고 있었죠. 그런데 다 제 맘 같지 않더라고요. 나이는 벌써 50이 다 되어가고 퇴직 후 우리 집은 대화가 줄은 것 같습니다. 아니, 줄었습니다. 아직도 아기 때 모습이 선한데 아들은 어느새 제 키만 해졌고요. 사춘기라는 것이 왔네요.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피곤하다는 핑계로 집에 오면 쉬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었는데 이제는 시간도 많은데 오히려 아이와 대화가 더 줄은 것 같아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한참 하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이 많고 앞으로 더 많아질 아들한테 다가가기 쉽지 않습니다. 아빠가 무책임하게 느껴질 것 같고 저 대신 가장이 된 아내를 보면 많이 미안하고요. 무뚝뚝하게 아빠한테 틱틱거리는 아들에게 아빠가 다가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이제 아빠의 사연이에요.
네.
네, 20년간 직장 생활 하셨으면 얼마나 정말 애쓰셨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 정말 가장으로서 열심히 살아오신 아빠에게 일단 박수를 그쵸?
네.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50 가까이 되셨다면 또 100세 시대에 살아갈 시간이 더 많았을 수도 있거든요.
많죠. 네.
그래서 인생의 이런 어떤 이제 변화를 겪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이라는 게 이제 주기가 있는데 변화를 겪을 때 그 이제 변화의 시기를 또 잘 보내는 것도 지혜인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아빠가 일단 일을 하시다가 이제 일이 없어져서 그냥 스스로도 조금 위축되신 그런 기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 그래서 대화가 줄어들었다는데, 이럴 때일수록 사실은 더 대화를 해야 되거든요.
허무함도 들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예, 원하는 퇴직이 아니다 보니까 상실감이 있고 또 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나 하는 그런 불안감 같은 것들 때문에 오히려 이제 그런 불안이 또 아들이나 가족에게 투사가 되면 서로들 되게 힘들거든요.
허무함, 예, 상실감, 네. 음, 음, 네. 음, 불안감도 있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아빠가 지금까지는 바빠서 대화를 많이 못 했잖아요. 그럼 오히려 시간이 났기 때문에 대화를 할 수 있는 또 좋은 기회이기도 해요.
네. 음,
그래서 아내하고 또 아들하고 이렇게 세 식구신데 같이 좀 앉아서 식사하시면서 아빠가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살았었다.
음, 음, 네, 네.
그죠? 아빠로서도 열심히 살았잖아요. 열심히 또 가족들을 위해서 이렇게 살았는데 아빠가 이제 직장 그만두게 된 상황에 대해서도 충분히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주시는 거 되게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중학교 2학년 남자아이가 아이라면 이제 아빠의 어떤 집안의 그런 상황을 알 필요도 있어요.
음,
근데 구체적으로 그런 상황을 같이 공유하지 못하면 괜히 뭔가 우리 집에는 뭔가 지금 어떤 나쁜 일이 일어나고 있나라는 또 불안 때문에 학교 생활이 방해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이런 상황이다라는 것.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아빠가 아직은 뭐 어떤 일을 할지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아빠도 이제 좀 차근차근 생각을 해보겠다라거나 하면서 가족들의 도움도 저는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가족들에게 아빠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사실 아빠들이 얼마나 가족들, 예, 그죠?
그래서 헌신한 거죠.
헌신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가족들의 지지를 받을 때 아빠도 또 힘이 나고, 아, 그래, 내가 우리 가족들이 있으니까 또 열심히 해봐야지라는 그런 동기도 생길 수 있으니까 아빠가 너무 위축되지 말고 그런 얘기들을 하시면 좋겠고, 일단은 아들하고 이야기가 어렵다면 부부끼리라도 부부 대화를 좀 더 충분히 하셔서 서로 아내에게서도 어떤 고마움, 감사 이런 얘기들도 함께 나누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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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말 애썼다, 정말 고생했다라는 얘기들 함께 이렇게 나눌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서두르지 않으면 좋겠다.
음,
그러니까 지금 막 어떤 불안 때문에 당장 어떤 뭐 경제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다면 뭐 불안 때문에 이제 그러다 보면은 그 서두르는 그런 마음 때문에 가족들이 더 힘들어질 수 있으니까 만약에 가장이 된 아내가 있다.
음,
아내는 가장이 되었다 하면 아내가 예를 들어서 뭐 어느 정도의 이제 수입이 있다면 어쨌든 그걸 가지고도 형편대로 잘 꾸려가시면서 아빠는 정말 제2의 인생에 대한 로드맵을 짜는 거.
음, 네. 음,
이거는 누구에게나 사실 필요하거든요. 이제는 인생의 주기가 너무 길어져서 인생 이모작이라는 얘기가 있었지만 이제는 삼모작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인생을 세 번 우리가 주기를 가지고 산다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쩌면 또 이게 기회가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차분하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라는 것들을 좀 고민하시면서 그 다음 스텝의 일들을 좀 찾아가시는 거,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보통 아빠들은 그 직장 얘기를 집에서 안 하시는 게 많잖아요.
음, 음. 안 하죠.
네.
네.
그러니까 아들 입장에서는 회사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도 모를 것 같고, 네.
음, 음, 음. 네, 네.
그것도 감정도 좀 표현을 좀 가족들한테 할 필요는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그럼요. 그럼요. 아빠도 사람이기 때문에 때로는 힘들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야 되고, 아빠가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쉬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으면 좋겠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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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이제 제가 만났던 뭐 사례자의 상황이기도 한데 뭐냐면 아빠가 원치 않는 이런 퇴직을 하고 불안이 있다 보니까 아이한테 공부를 너무 푸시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음, 음. 아, 네.
예, 그러니까 뭐냐면 뭐 우리 아이에게만은 뭐 더 좋은 직업을 갖도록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아이의 정말 그 어떤 눈높이에 맞지 않는 공부를 막 푸시하면서 아이하고는 또 상황이 너무 나빠지고 아이는 집을 들어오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것도 볼 수 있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인생을 때로는 좀 견뎌야 되는 그런 시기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어찌 보면 좀 견뎌야 되는 시기, 또 머물러 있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지 않으면서 예, 부부끼리 또 대화도 많이 하시고요.
음, 음,
시간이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가족끼리 나눌 수 있는 일상이 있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일상을 지금까지 나누지 못했던 일상들, 그런 것들을 나눠보시면 어떨까.
음,
그거는 그렇게 돈이 많이 들지도 않습니다.
음.
그러지 않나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일상을 함께 나누는 거죠.
음, 음,
같이 밥도 해 먹고 얘기도 나누고 또 뭐 같이 산책하는 시간도 갖고 하면서 가족끼리 이렇게 좀 단단한 그런 시간들을 가지시면 좋겠어요.
음, 음,
이렇다고 해요. 가족들 사이에는 미세 크랙, 미세의 균열이 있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게 그 미세 균열들이 어떤 위기를 만날 때 그게 이제 표시가 난대요.
네.
그래서 균열이 컸던 가족들은 이런 어떤 가족의 위기를 겪을 때 깨져버리고 균열이 그냥 파열음을 내서 깨져버리고 이제 균열이 별로 없었던 가족들은 이런 위기를 겪을 때 오히려 더 똘똘 뭉쳐서 그 다음 스텝으로 나갈 때 오히려 더 좋아진다고 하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렇게 굴곡들이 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아빠가 너무 자책감 갖지 마시고 그리고 아빠 스스로도 좀 자신감을 가지시면 좋겠어요.
음,
20년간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때로는 쉬어갈 수도 있다는 것.
음, 음, 음,
그래서 아빠가 충분히 충전이 되고 나면 또 그 다음에 것들이 찾아질 수 있고 또 뭐 이제 그 다음에 일들을 찾기 위해서는 또 아빠가 좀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겠죠.
음,
그래서 그런 노력들도 해 가시면서 지금 어떻게 보면 가족끼리 보낼 수 있는 이런 시간이 또 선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그렇지 않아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한편으로는 아빠가 바쁘게 일해서 이랬지만 지금 시간이 많았을 때 아들을 봤더니 사춘기라고 또 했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사춘기가 된 아들의 마음도 이해해 줄 수 있는 아빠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네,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쵸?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사춘기 아이가 아빠가 바쁠 때는 뭐 대화도 할 수 없고 뭐 그랬을 텐데 오히려 아, 아이를 봤더니 애가 어린아이인 줄 알았더니 저렇게 컸네 라는 걸 아빠가 볼 수 있었고 특히 이제 아빠와 아들 사이는 또 굉장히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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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때 이제 뭐냐면 아빠는 그냥 아이의 얘기를 좀 들어주는 것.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이게 뭐가 힘든지에 대해서 들어보는 것. 그다음에 아빠의 이렇게 사춘기를 떠올려 보면 그때 아, 내가 우리 아버지한테 기대했던 게 뭐가 있나를 떠올려 보면 아, 그래 나는 그때 아버지가 이렇게 좀 해줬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다라는 게 떠오르면 아들과 그런 걸 나누는 거죠.
음. 아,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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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시기를 그냥 이렇게 뭔가 걱정으로 날려버리지 말고 어찌 보면 이게 또 원치 않았지만 선물일 수 있으니까요.
음, 음, 음,
이 시기를 지혜롭게 잘 건너가시고 그다음에 사춘기 아들은 특히 남자아이들은 이 시기에 별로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음, 음, 음. <laughs> 네.
예, 그러니까 그냥 지긋하게 아빠가 좀 지켜봐 주시고 그다음에 뭐랄까요, 좀 지지해 주는 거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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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아빠가 아들에 대한 믿음을 이렇게 보여주시고 하면 뭐 아이도 그렇게 뭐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고 아빠에 대한 어떤 그 부정적인 감정 이런 것도 생기지 않을 수 있으니까 우선은 아빠 마음을 잘 돌봐 나가시고 좀 아내와 대화를 좀 많이 나누는 그런 시간을 확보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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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